귀신이 들어오는 걸 쉽게 볼 수 있는 사람은 알코올 중독이에요. 그러니까 술을 딱 먹으면 눈, 이렇게 눈동자가 풀리고 이제 혀가 꼬이고 몸이 휘청휘청 거리고 벌써 귀신이 쑥 들어온 거거든요. 제일 쉽게 볼 수 있는 게 알코올 중독이에요. 네. 벌써 귀신이 드나드는 문이 귀문이 확, 활짝 열린 상황인 거죠. 하물며 뭐 마약 중독은 말할 것도 없죠. 그나마 알코올 중독은 쓰러지고 나서 뭐 이렇게 쉽게 뭐, 어? 천 몇백 원짜리 술을 구입을 할 수가 있잖아요. 내가 항상 그 편의점 가서 쉽게 사, 술을 살 수가 있잖아. 네. 물론 귀신이 이제 드나들면서 내 혼이 나가서 비틀비틀 거리고 귀신이 그대로 보여주잖아요. 근데 마약 중독은 이제 쉽게 살 수, 어, 없는데 이제 쉽게 살 수 있는 상황이 돼가고 있죠. 제가 선신의 다란이를 할 때, 어, 그 이제 책들을, 퇴마 스님들의 책들을 통해서 악신들도 주문이 있다는 걸 알았어요. 그때 또 깜짝 놀랐죠. 예, 일반적인 스님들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아요. 그냥 불법에 나온 책들이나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그렇게 악신의 얘기를 다루지 않아요. 그러니까 스님들도 도로 아무, 아미, 아미타불인 거예요. 신도들 양성하려는. 네. 근데 저는 어, 그, 그 캘리포니, 어, 아니 캘리포니아 아니고 필라델피아 그 좀비 마약에 그 펜타닐을 <clears throat> 먹은 그 사람들 봤을 때 그 노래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딱 보고 악마의 노래. 왜 동요에 그런 노래 있잖아요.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네, 이 노래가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좀비 마약 펜타닐을 먹은 사람들 보고 악마가 이런 노래를 부를 것 같다. 즐겁게 마약하다가 그대로 멈춰라. 웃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움직이지 마. 그대로 멈추잖아요. 즐겁게 마약하다가 울지도 못하게 하고 웃지도 못하게 하고 그대로 멈추게 하잖아요.
악마도 주문이 있습니다. 그 주문은 저는 귀에 들리지 않지만 그 정도 어, 제가 수행이 됐다면 벌써 많은 중생들을 위해서 제가 퇴마를 했겠죠. 불러다가. 어떤 퇴마사들은 그렇잖아요. 어, 저한테 오세요. 제가 퇴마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뭐 그 정도로 하시는 분들로 제가 대한민국에는 뭐 한두 분 있는 걸로 아는데, 예. 어쨌든 스스로 셀프가, 셀프 퇴마가 중요하죠. 예. 좀 시간이 걸리긴 해도. 그래서 여러분, 악마도 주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다라니를 하고 염불을 해도 처음에는 쉽게 예, 반응이 안 와요. 제가 주문을 하면 악마도 주문을 하거든요. 제가 또 수행을 하면 악마도 수행을 해요. 악마의 위력은 대단한 겁니다. 오직 선신을 찾는다고 해서 쉽게 어떤 그 퇴마도의 진도가 나가지 않아요. 하지만 제가 수행을 할 때 바른 모습이 되고 광명을 찾는 지혜를 찾으면 악신이 저를 조금 조금씩 멀리 합니다. 가까이 하려 해도 제가 광명에, 이 불법의 광명을 받기 때문에 가까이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약 중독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았는데 어떻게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 그 필라델피아 그 좀비 마약 중독된 사람들 보고 그때 충격을 먹은 이후로 제가 이런 동영상을 자꾸 올리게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 악마들도 자기의 주문을 갖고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